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도사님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이천이십오 년도 첫날 이렇게 구역장 모임이 있는데 제가 열심히 <laughs> 준비를 했는데 이, 어, 공과가 이렇게, 어, 피피티로 띄어지지가 않아서 아유 너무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너무 당황스럽지만 일단은 오늘 여기 계신 분 공과를 하고 또 영상을 또 다시 찍어야 된다니까 <laughs> 아무튼 첫날이지만 시간이 없어서 이제 제가 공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우리가 아, 공과책 다 갖고 계시죠? 그 공과책은 이천이십오 년도 구역예배 공과 제목이 구속사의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이 책의 어, 원본은 구속사 시리즈 십이 권 A 제사 정결 규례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죠. 그 책을 구역공과로 이렇게 만들 제작하셔서 구속사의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렇게 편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일 강 이제 시작으로 이제 오십이 주의 구역공과 시간을 갖게 되겠는데요. 오늘 제일 강 출애굽의 목적과 제사, 출애굽의 목적과 제사. 어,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말씀이 되겠는데요. 어, 여러분 그 교재에 보면 들어가기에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말씀 있죠. 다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기를 허락하소서 하라. 예, 이 말씀이 바로 본문 말씀인데요. 오늘 제목 출애굽의 목적과 제사 할 때 어, 목적과 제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말씀하신 이유는 어, 아담과 하와가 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타락했죠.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완전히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어, 그, 아담과 하와 이후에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에게 이제 제사를 지냈죠. 족장 시대에는. 근데 세월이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애굽에서 어, 번성하기 시작했고, 어, 언약대로 애굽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때가 돼서 언약대로 이제 출애굽을 하는데 그 출애굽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출애굽시키는 목적이 뭐냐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그 출애굽의 목적과 제사와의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들어가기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시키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백성으로 세우기를 원하셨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킨 이유는 제사를 드리기 위했다. 이 제사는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드리는 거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아까 말씀, 어, 읽으셨고요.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기 위해서 바, 애굽 왕에게 장로들과 모세가 가서 우리 백성들을 광야로 가게 해라. 목적은 뭐냐? 이유는 뭐냐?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출애굽의 목적에 대해서 세 가지 히브리어 동사를 통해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십팔 절, 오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어, 히브리어 아바드, 히브리어 아바드 섬기다. 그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나오죠. 십팔 절에는 자바흐 제사드리다. 또 하가그 절기를 지키다. 이렇게 세 가지 동사를 통해서 어, 출애굽의 목적에 대한 히브리 동사 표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크게 첫 번째, 히브리어 첫 번째는 아바드죠. 이 아바드는 예배드리다, 봉사하다. 우리 남선교회 아바드 봉사팀 있으시죠? 교통봉사팀? 네, 여기 지금 계시네요. 그 아바드, 봉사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은 예배드리다, 예배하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니까 어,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은 가라사대 모세에게 이 산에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그래서 모세에게 뭐라 하시냐면은 이 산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지금 살고 있잖아요. 이제 앞으로 호렙산으로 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거기 조그맣게 아바드 나오죠? 이 섬기다가 아바드예요. 그래서 너를 지도자로 뽑는다. 너를 보낸 증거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돼서 하나님을 섬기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모세는 바로왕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출애굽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께서는요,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완전히 분리됐어요. 하나님과 일대일 일문일답했어요. 에덴 동산에서는. 그런데 하나님과 완전히 영적으로 분리되고 나니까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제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언약하셨죠. 여자의 후손을 보내시겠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 역사를 하시겠다라고 최초의 언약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여자의 후손이 오시기 위해서는 혈통으로, 혈통으로 오셔야 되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어, 특히 사, 창세기 사 장 일 절 말씀 보시면요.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여 여호와로 말미암아 가인을 낳게 되죠. 또 그리고 그 후에 아벨을 낳게 됩니다. 그들이 성장해서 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 제사 드렸어요. 이 제사를 드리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타락한 인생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반드시 복을 받는다. 그러니까 타락한 인생, 저와 여러분의 그 죄악된 인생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이 뭐라 그랬나요? 제사 드리는 거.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드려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다, 예배드리면 물과 양식에 똑같은 물인데 거기에 축복을 주셔서 병을 제하여 주신대요. 그래서 우리 모든 구역장님들, 직분자님들은 예배드리는 일에 목숨을 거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에서 우리를 뽑으신, 부르신 목적이 뭐예요? 예배드리기 위해서, 제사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구역장님들 어, 직분을 주셨을 때 첫 번째 구역원들에게 구역 예배 드리게 하시죠. 그 순간에 놀라운 축복을 받는 거예요. 또 그 더 나아가서 어, 주일 예배, 모든 예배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예배를 통해서 나갈 때, 나갈 때 이렇게 축복을 받는다. 이 말씀을 전하시고 또 여러분들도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예, 말씀을 듣고 예배 드릴 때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손길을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질병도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소원하는 모든 것들을 이루어주시는 반드시의 축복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크게 두 번째로는요, 히브리어로 자바흐, 자바흐. 이거는 제사를 드리다. 또 같은 개념이에요. 제사를 드리다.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제사 드린다. 아까는 섬기다라는 히브리어였고 이번에는 자바흐, 제사를 드리다. 모세는 바로에게 이렇게 말하죠. 오늘 본문 말씀이기도 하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희생을 드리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보내달라. 애굽 바로왕에게 이렇게 선포했어요. 그때 희생을 드리다가 바로 자바흐예요. 자바흐. 다른 말로 하면 희생을 드리다는 것은 제물을 드린다는 거거든요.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그때 당시 구약 때 제사를 드리다.
그래서 여기 우리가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는 바로 제사를 드린다는 자바흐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애굽을 떠나야 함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여튼 애굽에서 나오는 목적은 제사 지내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역원들에게 다시 한번 다 아시겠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공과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에서 타락한 세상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 이 자리에 있는 목적은 뭐다? 제사를 드리고 예배 드리는 거다. 그걸 잊지 마시라고 전해줄 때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구역원들이 풍성한 영육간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그럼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구약 때는 뭐예요? 생축이 필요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뭐죠? 여러 가지 예, 예배 준비를 하지만 예물이 필요하죠. 항상. 그래서 이거는 오늘날 헌금을 한다 이런 거는 우리가 신약 때 만든 게 아니라 구약 때 이미 그렇게 해왔어요. 생축이 필요한데, 어, 생축이 필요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축이 어디 있습니까? 노예 생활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고센 땅에서 살게 했어요. 고센 땅에서 살게 하셔가지고 거기에서 어, 목축업을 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이 목축업을 해서 양을 잡아먹고 소를 잡아먹으라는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셨어요. 그 목적을 이제 나중에 하나님이 이제 이루어 나가시는데 그 십 대 재앙이 진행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축까지도 구별하셨다. 다섯 번째 악질 재앙, 이거 다 준비해놨는데 다 그림이랑 제가 영상을 꼭 찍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왜냐하면 죄송하지만 시간 없지만 영상을 오늘부터 찍으면 제가 엄청 신경 썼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제 다음부터 <laughs> 영상을 찍는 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좀 생각하고 좀 편안하게 공과를 하고 있습니다. 어, 생축인데 다섯 번째 악질 재앙이 있어요. 이 악질 재앙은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우리 얼마 전에 전염병, 바이러스, 코로나 그렇듯이 생축에게 가서 완전히 다 몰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조류 인플루엔자 있죠. 그 에이아이 이런 전염병 같은 것이 있어서 애굽에 다 모든 생축이 죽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축은 죽지 않았어요. 구 장 육 절 보십니다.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튿날에 시작. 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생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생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뿐만 아니라 일곱 번째 우박재앙 때도 이스라엘 생축은 죽지 않았어요. 구 장 이십육 절 보시면 애굽의 생축은 그러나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박이 분명히 천, 하늘에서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고센 땅은 구별시켰다. 또 열 번째, 여러분 거기 흑암재앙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 장자재앙으로 고치셔야 돼. 미스프린트. 예, 그게 좀 문제, 장자로 고치세요. 애굽 생축 중에 처음 난 것은 다 죽임을 당한 거 아시죠? 출애굽기 십일 장 오 절과 십이 장 이십구 절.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축을 하나도 죽이지 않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축은. 왜 그랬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목적은 제사 지내는데, 제사 지낼 때 필수 요건이 우리의 제사 지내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생축, 예물이 중요해요. 그 예물을 바치기 위해서 구별시켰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께 섬기기 위해서 주시는 축복, 물질, 능력, 재능 왜 주시나요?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나님께 제사 지라고 헌신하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거꾸로 열심히 헌신하고 여러분이 예배 잘 드리면 여러분에게 바칠 수 있는 능력과 재능과 모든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크게 세 번째, 히브리어 하가그. 하가그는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 지내는 거와 밀접하게 관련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절기를 지킨다 이런 뜻이에요. 절기를 지킨다. 하가그는 기념하다 이런 뜻입니다. 기념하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대 절기가 있죠. 유월절, 또 맥추절, 초실절, 맥추절, 초실절, 칠칠절 이렇게 얘기하고, 유월절, 칠칠절, 그 다음에 수장절, 초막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가지 간단하게 말하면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그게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시키는데, 절기를 지킨다는 말씀은 하나님께 제사 지낸다는 말씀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마지막 페, 거기 부분 보시면 모세와 아론은 처음으로 바로왕에 갔을 때 뭐라고 했냐? 그들이 광야에서 내 절기를 지킬 것이다. 절기를 지키기 때문에 이 백성들을 내보내라. 여기 절기를 지키다가 하가그예요. 또 출애굽기 십 장 구 절에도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 우리가 남녀노소와 우리 우양을 데려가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우양도 가져가야 되고 또 출애굽시켜야 된다. 그럼 지금까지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목적은 뭐, 뭔가요? 첫째, 삶의 적용. 하나님께서 우리를 타락한 세상에서 출애굽시키시는 시키신 것은 우리가 어떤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가요? 첫째, 하나님을 섬기며, 히브리어로 아바드, 제사를 드리며, 예?
아니요, 히브리어. 자바흐. 그 다음에 절기를 지키다? 하가그. 다시 시 첫 번째 뭐요? 아바드. 그 다음에 자바흐. 세 번째는 하가그. 예, 이렇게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같은 개념인데 좀 다른 표현으로 출애굽시키신 목적에 대해서 배웠고요. 결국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께 제사드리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출애굽시켜서 시내산에서 어떤 것을 주셨냐면 성막을 짓도록 하셨죠. 왜냐하면 계속 예배드리기 위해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 구 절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회막에 불러가지고요, 제사 드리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제사 규례를 가르쳐 주신 것을 구체적으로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결론의 결론은 뭐냐? 우리를 부르신 목적? 예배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영육간에 축복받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를 팔천칠백육십 시간이라고 한 해를 저희 모든 남선교회 회원들에게 또한 모든 평강의 또 말씀을 따르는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또한 오늘 첫 주일을 맞이하여서 이렇게 구역공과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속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에도 우리 구역장님들, 직분자님들에게 귀한 직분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맡겨주신 기-, 귀한 직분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여서 반드시 승리의 축복을 맛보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말씀과 기도로 구속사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는 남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허락하신 말씀과 같이 저희들 불러주신 목적, 우리를 택하신 목적은 오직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했사오니 예배드리는 일에 소홀하지 않고 오직 예배드리는데 생명 바쳐 충성함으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영육간의 축복과 마침내 가나안 땅에 천국에 다 들어가는 축복을 받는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모든 것 들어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